자, 안녕하세요. 강민쌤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 우리 뭘 같이 볼 거냐면요. 이제 수투의 핵심이라고 불리는 부분이죠. 바로 미분에 대해서 이제 같이 해볼까 하는데요. 자, 미분에 들어가기에 앞서 우리 미분을 배우기 전에 이제 기초가 되는 아주 중요한 개념인 평균 변화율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볼까 합니다. 자, 평균 변화율이라는 건 이름에서 알다시피 평균적인 변화를 비율로 표현한 거예요. 분수로, 비율로서 표현을 했다라는 거죠. 뭐 어떤 것의 평균이냐? 당연히 우리가 다루기, 다루는 부분이 함수니까 함수의 값의 변화율이겠죠. 그치? 자, x라는 애의 값이, x의 값이 a라는 데에서 b까지 우리가 변화를 시켰대요. 함수값에서. 자, 그때 치역인 y의 값이 에프에이에서 똑같이 에프비로 변화를 하겠죠. 그치? 이때 그 값을 뭘로? 분수로 표현을 하겠다라는 건데, 우리가 이때 a가 어, b로 변화한 값을요, x의 증분이라고 부를 거고요. 마찬가지로 y의 값의 변화를 y의 증분이다 이렇게 부를 겁니다. 이때 얘를 증분을 나타내는 기호는 델타라는 기호를 사용을 해서 이렇게 표현을 하고 델타 x 이렇게 쓰고요. 마찬가지로 y의 값은 y의 증분은 델타 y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변화량을 분수로서 표현하기로 했으니까 어, x의 값이 x의 값이 변화를 했을 때, 증가했을 때 y의 값은 어떻게 변화를 하였냐? 이렇게 분수로 표현을 할 거고요. 계산하는 방법은 어, A에서 B까지 변했으니까 당연히 B에서 A를 빼서 계산을 할 거고, 얘는 어떻게 에프비에서 에프에이를 빼면서 계산을 할 겁니다. 이때 계산돼서 나오는 값을 우리가 아, A에서 B까지의 에프엑스의 평균 변화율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거예요. 그림으로 한번 다시 한번 더 살펴봅시다. 자, X축 하나 그려 놓을 거고요. X축 하나 그려놓고 내가 A가 여기, B가 여기 이렇게 있을 때 함수 그래프가 뭐 이런 식으로 생겼다라고 합시다. 이때 함수 에프에이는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 이 부분의 값이 에프에이의 값일 거고요. 그럼 B는 이 부분이겠죠? 에프비. 이때 우리가 이제 증분을 그래프에 표현을 해보면 이 부분, 이때 요만큼의 값을 우리가 이제 델타 X 이렇게 쓸 수 있는 거고, 마찬가지로 요만큼의 값을 델타 Y로 쓸 수 있을 겁니다. 이때 이 두 개의 비율을 이런 식으로 표현해 놓은 게 뭐야? 평균 변화율이라는 거죠.
그치? 자, 그때 그러면 얘는 어? 이렇게 계산하는 게 우리 예전에 배웠던 거랑 하나 있을 거예요. 똑같은 게. 어, x의 값이 a에서 b까지 증가했을 때 y의 값은 에프에이에서 에프비까지 증가를 했네요. 이거를 우리가 어디에서? 일 차 함수 부분에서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의 뭘로? 직선의 기울기라고 해서 배운 적이 있을 겁니다. 그쵸? 음. 아, 그래서 평균 변화율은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와 똑같구나. 이런 식으로도 해석을 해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연관돼서 문제로 잘 나오니까 기억을 해주세요. 자, 그럼 평균 변화율 항상 요렇게만 계산을 하냐? 그건 아닙니다. 자, A 입장 B를 새롭게 표현을 해보면요. A에다가 얼마만큼 델타 X만큼 더한 게 바로 B일 거예요. 그쵸? 나는 그래서 이 B를 A에다가 델타 X를 더한 겁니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을 거고요. 마찬가지로 어 델타 요만큼 요거는 그러면 어 에프비는 B 대신에 A 더하기 델타 X가 대입된 거가 똑같으니까 나는 F를 에프비를 에프에이 더하기 델타 X다 이런 식으로도 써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평균 변화를 계산한 식에다가 얘네들을 대신해서 대입을 해보면 어떻게? A 더하기 델타 X 마이너스 A분의 F A 더하기 델타 X 마이너스 에프에이 이런 식으로도 쓸 수 있을 거고요. 정리를 해주시면 평균 변화율을 아니 A가 아니라 델타 X분의 F A 더하기 델타 X 마이너스 에프에이입니다. 이런 식으로도 표현을 해볼 수 있을 겁니다. 자, 두 가지 모습은 우리가 평균 변화율을 계산을 할 때 사용을 하는데, 평균 변화율을 계산할 때는 이쪽보다는 이 모습을 많이 사용을 하고요. 이때 이 형태는 우리가 이제 이 다음에 배우게 될 이제 미분계수, 순간 변화율이라고 부르는 부분에서 이 모습을 많이 사용을 할 겁니다. 이때 델타 X 대신에 사용하는 기호로서 H를 많이 사용을 할 거고요. 이거는 우리가 미분계수 쪽에서 다시 한 번 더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평균 변화율의 개념이었습니다.